이 공장은 평택시 팽성읍 노화리에 위치한 임대용 공장으로 물류창고 유통 거점으로 활용하기에 구조와 입지가 모두 갖춰진 매물입니다. 삼십사 번 사십오 번 국도를 통해 아산 시내 및 인근 산업지역 접근이 빠르고 경부고속도로 연계도 수월해 상하행 물류 동선 모두 부담이 적은 위치입니다. 대지는 약 구백이십칠 평으로 여유 있고 연면적 육백이 평, 건축면적 삼백육 평 규모의 실사용 면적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내부는 불필요한 칸막이가 없는 단순한 평면 구조로 랙 설치, 팔레트 적재, 제품 보관 등 임차인의 운영 방식에 맞춰 자유로운 레이아웃 구성이 가능합니다. 특히 사진상 확인되는 구조상 상하차 동선이 명확하고 내부 바닥 상태도 양호해 지게차 운용 및 물류 작업 효율이 높은 공장입니다. 외부에는 천막 캐노피 형태의 상차 공간이 마련돼 있어 비눈 등 기상 상황과 관계없이 안정적인 상하차 작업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층고는 일 층, 이 층 모두 약 삼 미터로 일반 물류창고나 보관 중심 업종에는 충분한 높이를 확보하고 있으며 전력 삼백 킬로와트가 인입돼 있어 단순 보관뿐 아니라 경량 제조 포장 조립 업종까지도 대응 가능합니다. 상수도 사용, 정화조 설치, 내부 화장실까지 갖춰져 있어 추가 비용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한 상태입니다. 임대 조건은 일 층 단독 사용 시 칠천오백, 칠백오십, 십이 층 전체 사용 시 일억 오천, 천오백으로 면적 대비 임대료 경쟁력도 충분한 편입니다. 총 주차 열 대 가능해 직원 차량 및 방문 차량 주차도 무리가 없습니다. 정리하면 이 매물은 광역근거리 물류 모두 유리한 도로 접근성, 물류창고에 최적화된 단순 넓은 내부 구조, 캐노피 상차 공간으로 작업 안정성 우수, 전력 수도 위생시설 완비 즉시 사용 가능, 일 층만 또는 전체 임대 선택 가능, 공사 많이 안하고 바로 쓰는 물류용 공장을 찾는 임차인에게 특히 잘 맞는 매물입니다. 물류창고, 유통보관, 포장조립, 자재창고 업종이라면 현장 한번 보시면 결정이 빨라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공장창고 중개는 역시 대박부동산.